자, 쉐야 반갑습니다. 자, 지금 오늘 제가 현생 중요한 행사 진행하게 돼서 밤새서 마무리 작업하고 죽어가고 있거든요. 하지만 댓글 읽다가 속이 터져서 간만에 센세 일침 시리즈를 하나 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서 일마저 하고 출근해야 되겠죠. 잠깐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센세 컨셉 반말로 진행을 하도록 할 거니까 그런 줄 알고 뉴비, 블린이, 무소과금, 센세 같은 거지쟁이들은 귀 열고 잘 듣도록 합니다. 아, 물론 지갑전사라든지 새우 월 오백 이상 벌이게 되는 사람들은 이런 내용에서 자유로우니까 니들 마음대로 질러도 되니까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새우 월 천 이상 되는 사람들은 후구팩을 사던 깡, 개, 돼지팩을 사던 니들 마음대로 되고요. 아, 부모가 중견그룹 이상의 회사 재력을 소유한 경우에 뭐 플러스로 해당 게임사 주식도 사고 눈에 보이는 관련 굿즈 이 차 창작물 다 사도 괜찮으면 차도 한 대 사고요. 자, 재벌 삼 세의 경우요, 친구해주세요. 저보다 어려도 형님으로 모시도록 합니다. 진짜로 참 잘할게요. 여튼 지금부터 최대한 속사포로 쏘아붙일 테니까 귓구멍을 활짝 오픈하고 듣도록 합니다. 자, 내가 무소과금으로 게임을 하는 경우, 심지어 뉴비인 경우에 총력전 랭킹 집착하지 말고 센세가 짜준 미래시에서 찐 애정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픽업하면 안 된다고 꼭 뽑고 싶어 돌아버리겠고, 이러다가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에게 고백하고 뭐 국보 같은데 낙서하고 인생 마감하고 깜빵에 들어갈 것 같은 멘탈을 진짜 못 잡을 경우에는 최소 투자, 즉 매너연으로 삼십에서 최대 오십 정도를 넘기지 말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오십 엔이면 이미 육천 청이석이야. 현금 환산하면 구만 원입니다. 제발 좀 참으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그럼에도 여러분들이 아, 못 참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잊을만 하면 제가 영상 올리고 잊을만 하면 커뮤 공지하고 단톡에서 디코에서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결국 이번에도 수히나 수오리에 탕진한 분들, 특히나 뉴비 무소과금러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 슬프지 아니할 수 없어요. 이렇게 게임하면 절대로 장기간 게임 즐길 수 없습니다. 이건 캐릭 수집형 가챠 게임 모든 것에 해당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가치 대비 비싼 소비 중에 하나가 이 코딩 쪼가리 가챠 게임 캐릭 픽업에다가 쓰는 돈이란 말이에요. 제발 멈춰, 제발 참어. 어떻게든 참아봐. 그러니 무소과금러들은 블루아카이브 단일로 겜생 살지 말아요. 꼭 비슷한 유형의 가챠 게임을 동시에 세 개 이상 즐기는 거야. 그러면 과금 욕구를 정말 많이 참을 수가 있습니다. 할 것도 없고 머무는 시간은 많고 맨날 갤러리, 단톡, 유튜브 등에서 남들 고점 찍고 좋은 캐릭 홍보하는 거 보고만 있고 자기 계정에는 들어와서 맨날 캐릭 구경만 하고 있는데 캐릭은 얼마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견문생심이라고 딴 사람들이 뽑기 하는 거 보거나 홍보가 되면 뽑을 수밖에 없는 거야. 참을 수가 없어. 결국 캐릭 가챠라는 건 도박이거든. 도박은 중독성에 미친 거야. 이렇게 도박에 중독되다 보면 개인적, 사회적, 직업적 측면에서 심각하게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하고 거지가 되고 결국 게임을 떠나게 돼 있어요. 여튼 말이 그렇다는 거고 정신력으로 버텨. 알았어? 그냥 치킨 한 마리에 소맥 한 잔 말아먹고 주무세요. 핸드폰 던져둬. 알았지? 보지 마. 센세 저는 잼민이라 술 못 먹어요. 나 때는 이족 보행 가능하잖아? 그렇게 때부터 술 마시고 그랬어. 조기교육 중요한 거래잖아. 그러니까 한 잔 마고 사고만 안 치면 돼. 그냥 적당히 한 잔 해. 알았지? 여튼간에. 그럼 여기서 왜 센세는 수로코도 넘기고 수우이 수나타에서 무료연만 쓰거나 혹은 거기서만 천장치고 모든 건 패스에다 다 몰빵하라고 하는 것이냐? 그 이유는 패스 기간은 그저 수나코를 픽업하고 삼성 통원뜬 몇 개 더 먹는데 의의가 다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다가 아니야.
과금력이 없고 부족할수록 게임 내 재화도 필연적으로 부족해. 픽업 시에 성급장 완료가 되어서 뽑는 일은 신의 계시가 있지 않는 이상 없어. 일천 장에 동일 픽업 캐릭이 다섯 마리 이상 뜨는 게 있냐? 없습니다. 그렇죠? 현실에서 거의 일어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한 마리도 못 뽑고 천, 천장 치는 게 대부분인데 영 점 칠 퍼센트는 영에 수렴하는 거야. 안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필연적으로 엘리그마를 활용해서 육성을 진행하게 된단 말이야. 이때 삼성부터 가장 좋은 효율의 전무 이까지. 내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뉴비는 전 삼은 집착하면 안 돼. 중요 스킬이 있는 경우에 중요 스킬이 해금되는 전 이까지만 엘리그마 활용, 활용해서 올리는 육성의 최대치로 잡아야 되는 거야. 여튼 전 이까지 육성하는데 필요한 엘리그마가 무려 천오백 개야. 전 삼까지 가잖아? 이천사백 개 필요해. 엘리그마 획득처는 정말 한정적이에요. 그마저도 픽돌로 먹는 오십 개밖에 없어. 그거 제외하잖아? 정말 코딱지만큼 소량의 엘리그마밖에 확보가 안 된단 말이야. 이벤트 같은 데서 먹어봤자 정말 많이 모아봐야 이삼십 개야. 어? 정말 많이 먹어도 백 개가 안 된단 말이야. 즉 전 이를 위해서 쓰는 백, 천오백 개 엘리그마는 픽돌이 삼십 번 발생해야 되는 거야. 그게 말이 되냐고. 어? 일천 장 칠 때 픽돌 나? 몇 번이나 나는데. 세 번 나면 많이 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진짜 비싼 재화야, 그죠? 이러니까 엘리그마라는 귀중한 재화 확보를 위해서 우리는 삼성 픽업 확률이 두 배로 높아지는 패스 기간을 반드시 활용해야 된단 말이야. 가능하다면 그래서 이천 장, 삼천 장, 사천 장씩 치는 게 좋아. 하지만 무과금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잖아. 그러니까 최소 일 점 오라도 천 장이라도 쳐라. 아니면 천 장이라도 쳐라 라고 독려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패스 기간에는 와카모, 수시모, 수시노, 미카 픽업도 가능해. 그래서 이 캐릭이 없는 수많은 뉴비 무소과금러들은 이 기간을 결코 놓치면 안 된단 말이야.
あの ゲームの続 編 が出たら し いけど。
이 캐릭은 없으면 못하는 게임이야. 그리고 와카모, 수시노, 미카의 경우는 픽업해도 삼십 장밖에 안 줘.
よし、アルバイ トしよう。
그러니까 성급이 필연적으로 얘네들 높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엘리그마를 반드시 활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へえ、この ゲーム面白い。
없어, 못 먹어. 이런 귀중한 기회를 당장은 없어도 문제없는 캐릭에다가 혹은 총력전 점수를 내고 싶다고 어차피 전산 만들지도 못하잖아. 뽑아야. 그런 거 그냥 피규어로 뽑는 데다가 미친듯이 캐릭 뽑는 데다 몰빵을 하면 결국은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된단 말이야.
よし、こ のままいけ ば。
그러니까 목표를 정확히 잡고 운행을 해야 돼. 나는 총력전 하나라도 어느 정도 덱 구성을 마무리하고 싶어. 그러면 관통신비 폭발, 그러니까 앞으로 추가될 진동까지 이 중 하나의 목표로 육성과 픽업을 진행해야 되는 거예요.
あ のゲーム の 続編が出 たらしいけど。
그게 아니라 나는 엔드 컨텐츠까지 소비에는 큰 관심이 없어.
よし、アルバイトしよう。
뭐 이럴 경우는 여러분들이 애정캐 피규어 수집에 집중하셔도 돼. 그런데 하지만 결국 덱 구성이 안 되고 컨텐츠 클리어가 어려워. 안 된단 말이야.
お 願いだから、出て、出 て。
왜냐면 대놓고 뽑다 보니까 삼성이고 재화는 없고 애들은 맨날 육성 못해. 피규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벤트 같은 데서 보상도 백 퍼센트 못 먹어. 왜냐면 클리어를 상위 단계를 해야 될 거니까. 결국 또 재화 안에 허덕이고 애들은 못 키우고 짜증나고 재미없어. 오케이? 이게 반복이야. 자, 마지막 다시 한번 마무리 정리하도록 <laughs> 타마에 마무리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払いた まえ、清めたまえ。
자, 첫 번째, 정말 애정 캐릭인 경우는 당연히 픽업에 돌입해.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그래서 하는 게임이야.
少し 落ち着かないけど、
캐릭 뽑는 게임이니까. 자, 두 번째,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계획적인 육성 계획, 덱 구성 계획을 수립하고 그에 따라서 픽업을 해.
嫌じゃな い。
세 번째, 과금력이 없는 경우에는 패스가 유일한 기회라는 걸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
なんか、頻繁に 除霊 を頼まれるんだけど、
네 번째, 센세는 여러분하고 오랫동안 행복한 블루아카이브 동료이길 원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절대 서운해하지 말고. 오케이? 마무리입니다. 센세는 여러분들이 불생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少し落ち着かな いけど
센세는 다시 또 일을 하겠습니다. 이번 주말 현생 업무 제가 잘 마무리하고 일요일 생방송에서 여러분들 뵙고요.
嫌じゃな い。
다음 주에 화요일 전까지 제가 카이텐 대결전 어, 강의 영상 또 완벽하게 마무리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뵙도록 할게요. 쪼나 되시고요. 저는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 쉐바.